오빠, 소연이랑 한창 이번 추석 때 네, 아, 안동 갈까 말까 가도 좋겠다 약간
응? 응, 응, 응,
그런 얘기 했었었는데 안 갔었잖아요, 우리.
응.
아, 근데 안동에 박보검 왔대.
어?
안동에 박보검이 왔었대.
왜?
박보검 여행하러.
아, 진짜?
어. 아이고, 미안.
응.
오빠는 첫사랑이랑 결혼하고.
아까 근데 그게 섭섭해?
어. 아니, 난 안 섭섭하지. 소연이가 섭섭했대.
쌤, 뭐 안 좋은 일 있어요?
그리고 그녀가 우울해진 이유를 오해한
왜? 왜? 왜?
보겸쌤은 여자
왜?
아가
어? 왜?
아, 뭐 여자친구 있으면요. 아니야, 이거 좋다. 나랑 사귈래? 이렇게 먼저 말해주면 좋죠.
그렇게
뭐 무슨 일 있어?
딱 질색이라잖아. 심플하게.
오빠 어떤 꽃이 향이 좋았어?
모르겠어. 근데 이거 차에 딱 담아뒀는데도 차에서 향이 나더라고.
응. 어, 확실히 장미도 있고 하니까 오빠 이거 너무 예쁘다. 이것도 먼저 찍고.
5개월 따로
너무 독특하다.
이걸 보내버리기까지 한 것이었죠.
와, 예쁘다.
네, 삼촌이 멋있어서.
이거 근데 나 화분도 있는데 화분에 심어볼까?
응. 그러니까 그거 좀 뿌리 나는 거 확인하고 심는 게 낫지 않아?
그러니까 뿌리가 없어서 얘네들은 절삭된 거 애들은 나 가지치기 나무 있는 가위 있는데.
그러니까 수경 재배하다 보면 뿌리가 자란 애들이 있지 않을까?
아, 그럴 수 있겠다, 오빠.
응,
그러면 수경재배를 해놓고 좀 뿌리가 자라길 기다려볼까?
응.
하더라고요.
신데레다운 배려를 해줬습니다.
정말요? 성훈이가 좀 무뚝뚝해서 그렇지 참 괜찮은데.
어찌됐든 사죄를 하기 위해 그를 찾아갔는데 유독 자신을
아, 맞아요. 저 박보검이 개알레르기인가요? 막 약간 그런 거 있었던 것 같아요.
정모 오빠 박보검이 아니고 차은우.
알고 있는 비하인드까지 있었습니다.
경모 오빠 쟤는 차은우.
그렇게
혹시 너 뭐 문제 있어?
비밀로 해주셔서 솔직히 마음이 넓으신 분
경모 오빠.
잘생긴 남자 연예인 카테고리로.
근데 쟤는 얘, 와 오빠 쟤 옆에 가면은 걔 그거가 있는 건가?
저 이보겸 선생님으로 착각하신 거잖아요.
그래가지고 피하게 되나?
모를 수가 없는 아니 그니까 왜 선생님이
아니, 약간 뭔가 개를 싫어하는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은데.
그에게 하나의 가만히 충격이 다가옵니다.
죄송합니다.
우리 다음이랑 사귀어요?
들어오죠. 그리고 그날 저녁 사장님은 세상 뿌듯해하는 지리는 리액션을 선보이기 시작하죠.
저기요, 여기.
본의 아니게 두피 마사지를 지대로 받은 상황으로 여자와 그 저주를 풀 수 있는 유일한 치트케이지는 개를 무서워하는 남자라니 듣기만 해도
와, 진짜 애들은 보고 있지.
해줬으면 좋겠어.
김 집사와 루이의 계획은 성공했습니다.
옆에 세워봐요.
보는 할머니에게 주먹밥을 내어주는 착한 복실.
오빠!
응? 얼음 언제 넣었어?
세게 나온 장소를 보고 납치했다고 말하는 루이.
방금 오빠 올 때쯤.
인성은 돈을 찾는 것을 도와준다고 합니다.
흔들었어? 넣었어?
아니, 아직.
주말이나
나랑 결혼해줄래?
네가 지불하는 게 맞아.
나랑 평생을 함께 살래? 이거 너무 예쁘다. 동그랗게 잘 꽂았지?